귀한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복된 부활절 아침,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주는 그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고 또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부활이 가능한가요? 세상 사람들은 또 혹 어쩌면 우리 가운데서도 과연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가능한가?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당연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죽음을 만나지만 죽음으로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바고 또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한 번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 당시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와서 부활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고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만 예수님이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시다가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 하신 것을 읽지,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살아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다 살아있다는 겁니다. 수백 년 전에 죽은 믿음의 선조인 그들이 죽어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살아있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가 먼저 우리 품을 떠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인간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다시 살아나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일부러 읽었지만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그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지 그 증거와 의미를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중심으로 죽었다 살아난다고 하는 이 부활의 그 확실함과 그 중요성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큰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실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마 우리와 똑같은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묻기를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다시 살아난다면 어떤 몸으로 오느냐, 이렇게 묻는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뭐 씨앗이라든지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어, 생물체들의 어떤 형체를 가지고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을 뭐 이 시간에 다 우리가 볼 수 있는 시간은 없고요. 그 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즉 우리가 죽는다는 것, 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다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썩을 것, 육체를 말하죠. 결국 썩어버리는 그 썩을 것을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또 욕된 것, 즉 죄악에 물들어 있는 육신을 말하는 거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 역시 많은 약점과 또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육체를 말하는 거죠. 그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육의 몸, 육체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육의 몸이 있다고 하면 영의 몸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는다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육의 몸을 벗어버리고 영의 몸을 입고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 영원한 삶, 신령한 삶, 영광스러운 삶으로의 새로운 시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은 있어요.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에 어떤 장례식에도 제가 한번 드린 말씀인데, 우리가요, 이 세상에 올 때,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올 때에 아주 중요한 경험을 하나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는요, 이 세상에 제일 먼저 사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살기 전에 어머니 뱃속에서 먼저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 살다가 그 다음에 갓난아기가 돼서 이 세상에 우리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기 전에 먼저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을 살았는데, 그 어머니 뱃속에서의 살았던 삶을 한번 가만히 기억해 보시면 좋겠어요. 기억이 나실지 안 나실지 모르겠지만 상상으로도 어머니 뱃속에서의 십 개월의 삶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 살 동안 우리는 아마도 그 어머니 뱃속이라고 하는 세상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 외에 또 다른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 세상을 보지도 못했고 뭐 느끼지도 못하고 그냥 이 어머니 뱃속이라고 하는 세상이 전부 다다. 너무나 따뜻하고 편안한 이 어머니 뱃속 너무나 좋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머니 뱃속에서 오랫동안 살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한 십 개월쯤 지나자 어떤 알 수 없는 힘이 우리를 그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몰아내는 겁니다. 우리는 죽는 줄 알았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가면 내 인생은 끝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안 나가려고 버텨봤을 텐데, 그러나 우리를 그 어머니 뱃속이라고 하는 세상으로부터 몰아내는 힘에 우리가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속으로부터, 그 어머니 뱃속으로부터 나와야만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죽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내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막 울었을 거예요. 막 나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런데 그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세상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는 단지 십 개월밖에 못 사는데 이 어마어마한 세상 속에 거의 백 년에 가까운 시간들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큰 세상 속에서 어마어마한 오랜 시간을 우리가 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또 이 세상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세상이 전부다. 이 세상 외에 또 다른 세상은 우리가 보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전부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오랫동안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한 백 년쯤 지나면 또다시 어떤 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몰아내려고 합니다. 우리는 안 나가려고, 이 세상에 더 있으려고 몸부림을 쳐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그 힘이 우리를 더 이상 이 세상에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 힘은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힘이죠. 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면서 우리는 죽음과 함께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죽음과 함께 이 세상을 떠나면 우리는 인생이 끝이라고 그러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러나 죽음을 통해서 이 세상을 떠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또 다른 세계가 우리 앞에 열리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많이 살아야 백 년의 인생을 살지만 그곳에 가면 영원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땅이 대단해 보이지만 그곳에 비하면 이 땅은 너무나 작고 초라하고 불완전한 세상인데, 우리는 그곳에 가서 정말 완전한 그곳에 가서 영원토록 사는 또 다른 세상을 우리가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음과 함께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끝내면 우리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영원한 세상으로 우리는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어머니 뱃속이라고 하는 세상에 살다가 이 세상이라는 세상으로 나올 때에 우리가 반드시 끊어버리고 벗어버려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탯줄이었어요. 어머니 탯줄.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탯줄이 우리의 생명줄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모든 영양을 공급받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뱃속에서 이 세상으로 나올 때 우리는 탯줄을 끊어야 됩니다. 그 탯줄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 수가 없어요. 끊어버려야 됩니다. 저도 첫째 아이가 태어날 때 처음 경험하는 일인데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아이의 탯줄을 끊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겁이 나서 제가 못 끊는다 그랬어요. 그 의사 선생님이 대신 끊어주신 기억이 나는데 탯줄을 끊어야 돼요. 그래야 이 세상에 나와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영원한 세상으로 가면 벗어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의 육신입니다. 이 세상에 살 때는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육신을 통해서 먹고 마시고 육신을 통해서 호흡하고 육신을 통해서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세상으로 갈 때는 이 육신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영원한 세상엔 이 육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 육신을 가지고는 영원한 세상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에 갈 때는 육신을 벗어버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썩을 육신을 벗어버리고 썩지 아니하는 신령하고 영원한 몸을 입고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이 죽는 이 죽음은 우리의 끝이 아니라 이 썩을 육신을 벗어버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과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주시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야말로 십자가 위에서 처참하게 처참하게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또 분명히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신령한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놀라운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제자가 보았고, 그리고 오백여 명의 형제가 동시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은 부족한 나도 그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부활은 분명히 있어야만 됩니다. 사실 부활은요, 복음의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면 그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것은 복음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대속물이 되셨어요. 몸값 지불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전혀 죽을지 죽을 필요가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 때문에 그 몸값을 위해서, 죄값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지 아니하고 계속 죽어 계신다고 하면 우리의 죄값이 아직 다 치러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죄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신 줄 믿습니다. 죽으셨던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가 다 해결됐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반드시 부활하셔야만 하고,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완성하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 부활은 우리의 부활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이고 사실입니다. 성경에서는요, 예수님의 부활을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인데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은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자는 자들은 바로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을 말하는 건데요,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부활할 많은 열매, 부활의 열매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 믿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부활의 열매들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 뒷부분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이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다시 오실 때에 그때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은 그 썩은 몸이 변화되어 썩지 아니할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고, 그때까지 살아있는 자들은 그 썩을 몸이 변화되어 썩지 아니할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 우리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그 신앙을 지키다가 목배인 자들, 그 신앙을 지키며 죽은 자들이 우리 주님 오실 때 살아서, 즉 부활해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다시 부활하게 될 성도들의 모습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 부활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첫째 부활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첫째 부활이라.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부활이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부활 그러면은 두 번째 부활, 세 번째 부활, 네 번째 부활도 있단 말인가요? 예, 그런 말이에요. 첫 번째 부활이 있다면 두 번째 부활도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없고요. 첫 번째 부활이 있고 두 번째 부활이 있습니다. 그것을 첫째 부활, 둘째 부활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났던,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합니다. 선인이든 악인이든 다 부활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호흡에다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우리들은요, 죽는다고 인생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첫째 부활, 즉 첫 번째 부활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둘째 부활, 즉 두 번째 부활을 하는 거예요. 첫째 부활은 앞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 부활하실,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그때 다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그래서 왕노릇하는 생명과 영광의 부활이 이 첫째 부활, 첫 번째 부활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 둘째 사망은 우리가 처음 육신이 죽는 것을 첫 번째 사망이라고 그러고, 둘째 사망은 영원히 멸망하는 걸 둘째 사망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그 다음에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게 첫 번째 부활이에요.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다 부활해서 영원히 멸망으로부터 벗어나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것. 그러면 두 번째 부활, 둘째 부활은 뭐냐면요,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이 부활하는 것을 둘째 부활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둘째 부활은 언제 일어나냐면 예수님 재림하시고 이 땅에 천년왕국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가 있는데 그때 일어나는 게 두 번째 부활입니다. 즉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받으러 부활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았던 삶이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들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으러 부활하는 게 두 번째 부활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뭐예요?
둘째 사망, 즉 영원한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둘째 부활이고 둘째 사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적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생명의 부활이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이 부활하여 주님과 함께 생명과 영광을 누리는 첫 번째 부활, 첫째 부활을 말하는 것이고요. 심판의 부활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부활하여 심판받는 그런 두 번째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면 우리는 다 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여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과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부활은 있습니다. 우리 삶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반드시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그 분명한 증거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분명히 죽으셨지만 분명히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겠지만 다시 부활하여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 생활 잘 하시고 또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여러 가지로 죽음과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믿는 자들에게 삶의 끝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입니다. 우리의 삶의 끝은, 결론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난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부활로 끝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마시고 이 모든 상황은 결국 나의 죽음이 아니라 부활로 끝난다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견실하여 흔들리지 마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음 권세 사망 권세 이기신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반드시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